안녕하십니까. 저는 애니메이션 제작사 애니작의 대표이사 이병준입니다. 애니작은 좀비덤, 시간여행 제로크, 인앱 등의 다양한 장르, 다양한 소재의 애니메이션을 제작하여 전 세계로 서비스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애니작은 또 강동대의 가족회사로서 학생들과의 만남도 많이 가져왔었는데요. 특강 또는 실습 또는 진로상담, 또 매년 졸업전시회에도 참가해서 계속해서 발전하는 강동대 학생들의 변화 발전되는 모습들을 계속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강동대의 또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는 전문성 있는 교수님들과 또 현장에 나아가서 많은 생생한 산업 현장에 학생들을 실습하고 또 현장에서만 볼 수 있는 어떤 현장감들을 느끼게 하는 제도나 커리큘럼, 그 다음에 전문적인 교수님들이 이미 굉장히 넓은 네트워크와 전문성으로 업계와 학계에 많은 영향력을 끼치고 계신 분들이 계시고, 특히 김종익 교수님과 김한재 교수님 같은 경우는 많은 업계 대표님들과 또는 프로젝트와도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고, 학문적인 부분에서의 어떤 가르침과 또 현장에서만 볼 수 있는 산업계에서 이제 변화되고 있는 어떤 모습들, 또 거기에 따라서 바뀌는 어떤 인재상들이나 기타 등등에 맞춰서 학생들에게 계속해서 좋은 가르침과 알아야 할 전문적인 부분들로 교육을 해주시고 있는 것 같아서 강동대 출신의 학생들이 산업 현장에서 잘 적응하고 취업률이 높은 이유도 바로 그런 이유가 아닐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강동대 같은 경우는 학생 한 명 한 명의 맞춤형 지도를 하고 계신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굉장히 학생이 어떤 만화, 콘텐츠, 애니메이션, 어떤 장르의 어떤 포지션으로 본인이 더 전문성을 가지고 싶은지를 파악을 하시고, 수차례 또 진행하다가 또 뭔가 좀 문제가 생기면 또 목표를 수정하고 바꾸고 하는 과정들을 통해서 학생들이 강동대를 졸업하고 현장으로 나갈 때 또 취업을 할 때에도 굉장히 좀 수정된 목표 또는 또 발전된 목표 또는 본인도 알지 못했던 것들을 새로 이렇게 깨닫고 같이 교수님과 이렇게 목표를 찾아가는 어떤 그런 따뜻함이 있다고 할까요? 어떤 학교 같은 경우는 이제 교수님들이 학생 이름도 잘 모르고 그 학생이 뭘 공부하는지도 잘 모르고 이제 교수님은 교수님의 수업을 진행하고 학생은 그냥 따라가기 바쁜 어떤 그런 부분도 뭐 본 적이 있습니다만은, 강동대 같은 경우는 교수님들이 학생 한 명 한 명을 유심히 보시고 발전 방향성을 같이 토의해서 찾고 그것을 어떤 단계별 또 단계별로 진행해 가다가도 좀 어려움이 느끼거나 아니면 다른 것에 흥미를 갖게 되면 또 목표 수정, 그래서 수정, 그 다음에 또 계속되는 어떤 노력, 그것들을 옆에 계속 지도해 주시는 교수님들의 조언, 뭐 이런 것들이 수업과 현장 실습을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매년 변화 발전하는 강동대 학생들의 졸업 전시회도 굉장히 놀라운 부분들이었고, 또 그렇기 때문에 졸업 전시회에서 굉장히 좋은 작품을 만나서 아, 이 친구 굉장히 좋은 것 같은데 그럼 이미 또 취업이 되어 있는 경우들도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강동대가 앞으로도 더욱 변화 발전되는 아주 이 업계의, 우리 업계의 최고의 학문적인 요람과 또 저희의 인재 양성의 산실이 되지 않을까 바라고 또 감사드리고 있는 부분입니다.